자, 이제, 3구역, 이제 마지막이죠, 이제. 이제 마지막이라, 자, 그래서 또 이제, 시로코가 오겠지, 자, 드디어 왔네요. 예. 시로코 선배, 다시 나타났어요. 좋아. 이 밤을 야말 놓치지 않겠어. 그래, 이쪽은 준비 만드니까 각오해! 시로코짱, 얌전히 포획당할 준비하세요. 자, 그랬는데, 자, 시로코, 하나만 가르쳐줘! 자, 아니야, 선생님. 내가 프레나파테스의 명령을 듣고 있는 게 아니야. 그 반대야. 어? 그 반대라고? 뭐? 반대라고? 색채 인도자가 내 명령을 듣고 있는 거야. 어? 색채 인도자가? 이게 무슨, 그러니까 그게 무슨이야, 이거는! 분명히, 색채를 색채를, 접촉하게 되면은, 아시잖아요? 뒤틀린다고. 지금 이 헤일로도 봐. 이거 뒤틀려 있어. 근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 여러분, 지금 시로코 씨가 있는 위치를 찾으세요. 어? 시로코, 진짜 있다는 거야, 진짜가? 시로코 씨는 지금 방금 제4구역에 폐쇄 섹터 있어요. 거기서 신호가 포착되고 있어요. 어? 네? 4구역이면? 네. 지금 여러분들 있는 제3구역의 차원 엔진 시간이 꽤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아? 뭐야? 저기, 시로코짱이 지금 우리 앞에 있는데, 그니까, 지금 호시노도 당황했어요. 자, 히말 뭐랄까? 네? 거기, 또? 아, 뭐야, 히말이 당황했어? 뭐지? 그쪽에 시로코 씨가 있다고 나오는데, 시로코 씨가 제4구역과 지금 이제 제3구역의 차원인지도? 뭐죠? 시로코 씨 지금 이 방주 안에 둘이 존재하는 얘기? 아, 잠깐만요. 설마, 저 같은 천재가 실수한 건가요? 아니, 그건 실수가 아니야. 고마워. 좋은 정보가 되었다고. 에? 저 무슨 룰입니까? 이제 알 것 같구먼. 뭔가 색채한 것 때문에 시로코짱이 변해버렸다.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말이야. 그게 아니었어. 에? 그게 아니었대. 그게 무슨 말이요? 나 지금 내가 지금 180초 돌아가지고 모르겠는데, 지금? 어이? 어.
뭐야, 그럼 얘가 가짜라고 뭐야, 저 시로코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시로코짱이야. 그러니까 그건 가짜 얘기다, 그러면, What? 네? 그게 대체 무슨 신박한 소리야, 선배! 우리가 알고 있는 시로코 선배가 아니라고요? 자, 그러자, 시로코 선배, 다시 그런 상태로 돌입! 저희는 대기합니다! 뭐, 진실이 뭔지는 일단 부딪혀볼 수밖에 없겠지. 지금 일단은 이 싸움에 집중하자고. 오케이! 지금 나갈 수밖에 없겠지. 네, 지금부터 시로코 선배 잡아 차원의 이제 파괴했습니다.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자, 어쨌든, 예, 가겠죠. 예, 오케이, let's go. 자, 이번에 밀레니엄이네요. 밀레니엄 제도. 어차피 갈 건 밀레니엄 뿐이구나, 씨. 나는 아비도스인 줄 알았는데, 에이, 좀 아깝다. 아까워잉.
私たちの勝率はかなりありがとう。
조금 아까워요. 예. 자, 시로코 왔고, 일단 반각 들어가 있죠, 잉? 어느 쪽으로 나오지 안 하네. 자, 어쨌든, 예, 또, 예, 전멸 쓰고 가버리고, 잉?
うんうん、聞いた。まだ終わらないわよ。
자, 어쨌든, 예, 차원 엔진 방어 시스템, 근데 어디 있냐? 거북이 어디 있어?
極めて低い。
거북이 어디 있을까? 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었네요. 예.
電磁
근데 이번에는 벽이 완전히 붙어있구나. 이번 거 완전 벽에 붙었네요. 그러네, 오.
全然当たらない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오우씨, 저 거북이가, 다시 와, 저기, 저렇게 등장하는 게 아니구나.
数学は真実を
제1구역에 있었던 거는, 그냥, 맛보기였네, 그냥. 그치? 2구역과 3구역만은, 좀, 레벨이 높으니까. 자, 그래가지고, 오, 일단 싸움 들어간대, 자, 그리고는 또 전멸 쓰고 도망가야죠, 예. 전멸 쓰고 도망갔습니다. 자, 어쨌든, 일단 나중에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기다려! 넌 대체 누구야! 다시 도망쳤어요. 혹시 선배, 대체 지금 뭐가, 우리가 알고 있는 시로코짱이 아니, 무슨 말이 그게? 시로코짱은 그런 눈빛이 아니야. 에? 뭐야, 저기 절망하는 눈빛이 아니라고? 그 눈빛은, 그건, 어? 자, 근데, 모르죠, 세리카는. 훨씬, 노노미는 어느 정도 알고 있지만. 아, 기다렸지? 지금 히마리 선배 도움으로 방주 4구의 통신망 해킹하는데 성공했어. 4구역이라면, 시로코의 시로가 포착된 곳이야. 있어봐. 화면 전달되니까. 자, 그럼 시로코 어디 있는 거예요?
자, 여기는, 어? 뭐야? 시로코가 왜 복면단 복장을 하고 있지? 시로코 선배? 시로코짱! 어? 드디어 찾아줬구나, 선생님. 모르지. 기다리고 있었어. 시로코? 괜찮아? 다시 없는 거야? 어. 자전거를 타고 학교 가는 중에 정체를 알 수 없는 적에게 납치였어. 아, 납치였었구나! 인질되는 건 세리카나 당하는 거라 라고 생각하고 방심해버린 것 같아서. 야, 너무 웃어. 아, 그랬냐? 뭐? 시로코 선배! 그게 무슨 뜻이야? 내가 뭐 어쩌자고! 자, 그래서 당황하죠. 왜냐하면 시로코한테 한 번은 그런 적 있었거든요. 예. 그것도 초창기예요. 그치만 구해줄 거란 걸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 단지 오랫동안 갇혀서 몸이 좀 둔해졌을 뿐이야. 아, 몸이 둔해져 있어가지고 훈련하고 있었구나. 셀프로. 딱히 나한테 위해를 가지 않은 걸 봐서는 목적은 내가 아니라 몸값 협상인 것 같다. 아, 이 시로코. 몸값 협상이 아니야. 지금 이 키보토스 멸망으로 가버릴 줄 모른다고. 에헤이, 뭐요. 시로코짱 인지하면 인지하게 감정 있어야지. 근데 그 모습 뭐길래, 아유, 진짜. 너 진짜 무슨 속셈이야? 으이? 아, 이걸 언제나 가방에 넣고 다니까. 기회한 준비된 자에게 찾아올 거야. 아, <laughs> 맨날 그거 갖고 있었구나. 조금 전부터 얘가 공격받고 있다고 깨달았거든. 그러면 탈출할 때 타이밍 봐서 주변에 적당히 값나가는 걸, 아, 값나가는 걸 노획해가지고 <laughs> 팔아버리자. 에이, 그거 되겠냐. 지금, 세상이 멸망하는 거 와중에, 아유, 아유, 노노미도 당하고요. <laughs> 아야, 내도 당황해. 거기서도 그런 게 이걸. 하긴 뭐, 은행 털자 계획도 얘 계획이었으니까, 아유, 언제나 실코짱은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아내는 아가씨란 말이야. 그치야 말이야, 실코짱. 이 아저씨가 뭐라 그랬지? 자, 돌아오라고 분명 말했죠? 예. 응. 우리가 나쁜 방식이 조금 익숙해지다가 나중에 이런 게 아무렇지 않게 돼버리죠. 아, 맞다. 은행 털자 때문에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지킨 학교는 우리들 진짜 학교가 될 수 없다. 그렇지. 아, 시로코짱. 시로코 선배, 진짜 선배야. 에헤이, 잘 알고 있구나, 시로코짱. 일단 거기 앉아있어. 거기 어딘지 아니까 곧 구하러 갈게. 못다 얘기는 만나서 하자고. 시로코짱이 없는 동안 진짜 많은 일도 있었거든. 진짜 눈물 없이 들 수 없어요. 하면서 지금 <laughs> 오시도, 예, 황당해 하고요. 예. 아니, 그거 뭐야, 그거. 너무 절망적으로 얘기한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뭐라고 좀, 아니, 모르겠다. 표현하기 어려워요. 죄송합니다. 예. 기다리고 있을게요. 시로코를 기다리고 있다고. 호시노 선배, 그리고 모두들, 선생님, 나는 모두가 구하러 걸 알고 있었어.
당연하지. 그럼, 근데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러니까, 통신 끊겼어요, 이거. 시로코짱. 자, 그거 고민할 것 없이 다음 지역으로 가자고. 시로코짱 갇혀있는 4구역이야. 거기로 가는 거야! 네! 지금도 많이 혼란스럽게 한데. 무슨 상황인지 파악하기보다 시로코 선배를 구하는 게 먼저예요. 기다려, 선배! 금방 갈 테니까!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네요. 예. 자, 한편 방주에서는, 이제 남은 거 하나뿐이다. 방주의 최후의 구역, 중앙에 4구역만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만 점령하면 방주의 관제 시스템을 장악할 수 있어요. 그럼 아트라하시스 방주 끝이요. 자폭 시퀀스를 가동시킬 테니까. 자, 어떻게 계획을 이뤘죠? 예. 자, 진짜 시로코가 갇혀있는 제4구역의 폐쇄된 섹터예요. 하지만 이곳으로 통하는 게이트를 열면 방주 상점부의 특별구로 잠입해서 그곳의 통제실을 파괴해. 아, 특별구로 잠입해서 통제실을 파괴해야 한다. 게이트 열면 특별구역. 네, 그곳은 물리적으로 방주와 분리된 곳이야. 저희의 방주 해킹의 영향을 받지 않는 장소예요. 즉, 누가 특별구로 가서 그곳의 통제실을 파괴해야 시로코짱이 갇힌 곳에 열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러면 시로코가 있는 제4구역 섹터 개방될 겁니다. 아, 뭐, 그거는 역시 우리가 갈 수밖에 없겠구먼. 선생님은 그동안 차원레인저 파괴하고 제4구역을 점령하는 거야. 시로코짱 탈출 센터 주변 정리해둬야지. 오케이! 조심해, 모두! 네, 걱정하지 마세요. 잘 부탁해. 그럼 우리 특별구로 출발할게. 쪼고 있다 봐. 자, 출발! 하면서, 이제 우리가 앞두고 있는 아트라하시스 방주 점령제 최후의 싸움이 나왔군요. 네, 그러네요. 이게 마지막. 그래서 말인데, 적들도 이게 마지막을 이해하고 있을 것 같아. 네? 모모카짱? 모모가 왜 이런 말 하는 거지? 뭔가가 좀 있어 보이네요, 그쵸? 예. 자, 뭐야?
Uh-oh. Oh, this ain't good.
우리 주변으로 엄청난 숫자의 적들이 몰려오고 있어. 네? 허허이. 다시 한번 울트라 피시티의 파워가 필요했군요. 자, 근데, <laughs> 그건 걱정하지 마시게. 자, 미시경구역 또 왔네요. 예. 이곳의 방어는 저희가 맡고 있을 테니까요. 어쩔 수 없잖아. 여기까지 왔는데. 그렇죠. 와장창이랑 맡겨주세요. 와장창이랑 맡겨. 그래. 너희한테 맡기마. 그래요. 그런데 우주신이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 그건 영원히 못 먹을 거야. 영원히, 영원히, 에휴. 자, 한편 깨차부도, 예. 이쪽은 저희가 어떻게 맡고 있을게요. 네, 이쪽은 저에게 맡겨주세요, 선생님. 아리스자, 몸 괜찮아? 네, 아직 정상적인 컨디션 아니라 모두 함께 싸울 정도 됩니다. 그래도 무리하면 안 돼, 아리스. 네! 하면서 <laughs> 도와주고요, 예. 선생님, 그럼 맞아, 다음 최후의 점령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마무리해야겠죠? 예.